낯설다, 오빠를 들었다 놨다, 요물 등의 유행어를 남겼습니다. 개그맨 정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날이지 않습니까? 더 큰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억지로 억지로 박수를 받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박수를 받고 시작해야 제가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예, 박수를 보내주세요. 오늘 어, 입장하는 통로가 굉장히 깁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입장을 마치실 때까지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님께서 촛불에 불을 켜주시겠습니다. 네, 어머니 불 붙여주세요. 초에. 신랑 입장! 아하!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저럽니다. 예, 신났어요. 예. 야, 신랑 오늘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야, 예. 아, 뭐 신났습니다. 오늘 지 생일이에요. 네. 아. 자, 신랑이 자, 많은 결혼식 사회를 봐봤지만 이 신랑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자, 많은 결혼식을 진행해봤지만 이 신랑처럼 시키지 않았는데 깨방정 떠는 신랑은 처음입니다. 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 자, 신부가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의 손에 이끌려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우리 아버님과 신부님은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제가 우리 신부 아버님께 마지막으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내 딸을 진원이에게 주기가 아직도 망설여진다. 집으로 돌아가 주세요. 네, 웃으셨어요. 웃으셨어요. 이거 허락하신 거예요. 허락하신 거예요. 네, 좋습니다. 우리 신부 입장할 땐 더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박수를 보내주세요. 네, 오늘 아 정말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 우리 신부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신랑 가서 손을 건네 잡으시고, 네, 장인어른과 어색한 포옹을 나누고요. 자, 이제 신부의 손을 건네받습니다.
더욱 사랑하고 합심하여 행복하고 모범이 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저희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 신랑 최진원.
신부 권지연.
네, 박수를 보내주세요. 예. 자, 우리 신랑 신부가 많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혼인 서약을 같이 낭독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야, 본인이 읽고 본인이 진행을 하네요. 예.
둘, 나는 권지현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며 또 또 사랑할 거고 또 또 또 사랑할 것을 약속한다.
아, 이제 안에서 박수를 쳐주실게요. 예.
셋! 권지현은 나와 평생을 함께해야 하는 동반자가 된 것을 기념하여 신혼여행 시 남편 찬스를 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 찬스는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약속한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 결혼식 준비원장 최진원!
네, 박수를 보내주세요. 끝나, 끝난 거죠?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세요. 예, 끝났습니다. 야, 오늘 신랑 많은 걸 준비했네요.
취해 잠이 드는 이 그대 사치 그대 사치 내겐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랑 그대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난 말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 정말 믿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 무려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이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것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이 그대 사치 그대 사치 내겐 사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네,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세요. 예, 잘할 것 같아. 좀 못하고 좀 일반인 느낌이 나야 되는데 너무 잘해. 아, 좀 머뭇머뭇거리고 그래야 되는데 잘할 것 같아요. 자, 우리 장인 장모님한테 이쁜 딸, 고운 딸 나한테 키워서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겁게 살겠습니다라는 의미로 무반주 댄스 오 초 동안 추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살겠습니다라는 의미예요. 자, 무반주 댄스 오 초 동안 시작! 네, 박수를 보내주세요. 야, 잘할 줄 알았어. 잘할 줄 알았어. 자, 신랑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쁜 딸, 고운 딸 곱게 키워서 저한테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의미로 우리 신랑이 장모님을 업고 앉았다 일어났다 삼 회 하면서 감사합니다 삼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은 장모님을 거뜬히 가뿐하게 업어주세요.
자, 못 얻겠다 싶으면은 엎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어머니 엎으셔야 돼요. 엎으셔야 이 결혼식이 끝납니다. 어머니 안, 안, 나, 무거운 거 티 나요. 많이 납니다. 예, 모두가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얼른 엎어주시고요. 번쩍! 아하. 자, 앉았다 일어났다 세 번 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못할 것 같으면 포기해도 돼. 야, 박수를 보내주세요. 예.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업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잠깐 그 부케를 우리 신랑에게 잠시만 부케를 전달해 주세요. 그리고 시어머니를 쳐다봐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귀엽게 봐주세요라는 의미로 양손을 볼에 갖다 대고 뿌잉뿌잉 애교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부 양손을 볼에 먼저 갖다 대세요. 볼에 갖다 대시고요. 시작하면 뿌잉뿌잉 큰 소리로 애교 발사하겠습니다. 시작! 네, 박수를 보내주세요. 아, 정말 행복하라고 행진을 마칠 때까지 아낌없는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잘 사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